그러나 당신 앞에 이준호가 있다.
자, 기권하겠소. 나 기권하겠소. 아, 저 친구라면 뭔가 뼈 부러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.
일로 와.
자, 앉아보시게. 자, 일단 그 예전에 그 대결은 서로 잊도록 하게나.
설마 다리가 안 부러지겠지?
자, 앉아보게. 이걸 이기기 위해 자, 손을 잡아보시게.
그 어이없는 대결.
자, 둘이 손을 일단 잡아보시게. 자, 아니 손을, 아니 이거 죄송합니다. 그만하고, 자, 그만하고. 자, 서로 덕담 한마디씩 저기 일단 저기 준호부터 해보게.
부러지지 않을 것이오.
살려주시오.
자, 그 시간을 기억하지 말고 오늘은 새로운 시작일세. 자, 잘할 수 있어.
자, 가보시오.
자, 시작.
오!
오, 좋아.
와!
나이스.
오!
잊지 말게.
오! 와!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
와! 일곱, 여덟,
나이스.
아홉, 열.
아홉, 열!
아, 잠깐만.
뼈가 부러진 것 같소! 뼈가 부러진 것 같소!
퇴퇴퇴 퇴퇴퇴 퇴퇴퇴.
아!